그다음에 장관님, 정보사에서 블랙요원 기술 유출된 거 국무원에 의해서 조사하고 있죠.
네, 조사했고 오늘 검찰에 송치했습니다.
그런데 이 군무원이 비밀을 유출한 것은 이번만이 아니라 과거에도 한 적이 있습니까?
네, 과거에도 여러 건 비밀 누출 사건이 있었습니다.
제가 알기로 그래서 어떻게 조치했나요?
그때 뭐 재판에 다 통해서 뭐 유죄를 받기도 하고 어떤 징계를 받기도 하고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제가 제보 받기로는 작년에 또 이런 사례가 있었는데 전 여단장이 덮었다 그래요. 자신의 일신을 위해서. 알고 있습니까?
그거는 처음 듣는 이야기입니다.
지금 그 정보가 유출이 돼서 이렇게 난리인데 처음 듣는다고 하면 말이 안 되죠. 이것은 확인해 보시고 그 조사하고 수사를 해보세요. 아마 그때 전 여단장이 제대로 수사하고 조사를 했으면은 이렇게 대형 정보 유출 사고가 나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. 호미로 막을 걸 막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못한 거죠.